저희 배우들 이렇게 또 앞에 나오셔서
들어가.
자,
너무 큰 얘기인데?
다른 극이랑 또 이렇게
자, 앞쪽에
저희 뭐 갑자기 포토타임인가요?
계시고요.
뭐 이렇게 된 김에 막간 포토타임 10초.
자, 오른쪽 한번 볼게요. 오른쪽.
아, 다들
자, 하나, 둘, 셋, 오른쪽. 자, 다음 가운데.
왼쪽.
자, 이제 왼쪽. 아, 저기 예.
예. 아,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저희 다음에도 꼭 찾아주실 거라 믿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비 오는데 조심히 들어가세요. 특히 조심하시고 다치지 마시고 안전이 우선입니다. 예. 건강하셔야 또 옵니다. 예. <laughs>
돈 많이 버세요!
행복하세요. 돈 많이 버세요. 사랑합니다.